자, 2020년 7월 26일 한성백제 세계유산 등재 추진 자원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뚝이 오래가. 그죠? 그리고 이 토성은 계속 밟아줘야 돼요. 눌러줘요. 왜? 거기에 물이 스며들기 시작하면 물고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네덜란드 소년이 뚝 이렇게 막아가지고 죽었다고 하잖아요. 그 작은 구멍이 나중에 막을 수가 없어요. 건물에서 어디 물 새잖아. 그거 웬만해서 못 막아요. 물은 정말 미세한 데를 뚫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토성이 무지 쌓기도 어렵고 지탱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많은 노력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토성을 쌓는 정도의 경제력과 군사력이라면 백제 초기에 충분한 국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높이는 약간의 그 자연 구릉도 이용했지만 인공적으로 쌓은 토성까지 해서 풍납토성 이런 데 보면 15m 정도 돼요. 이 정도 규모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만 쌓을 수 있는 규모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출발전을 대략 400년, 500년경으로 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나온 유물을 보니까 대략 예수님이 태어날 때쯤부터 있어요. 그러면 삼국사기에서 백제가 BC 18년에 건국했다는 것이 거의 사실에 가깝다는 것을 고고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몽촌토성의 해자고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주려고요. 88 올림픽이 여기 있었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선수단이 쫙 있었고요. 그때 우리나라가 4등인가 5등 했을 거예요. 원래 홈그라운드 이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심판도 이쪽 손 들어주거든요. 예, 그러면 그냥 짜장면도 아 우리 감독님 아니 우리 저기 심판 오셨다 그러면 짜장면 곱빼기를 주잖아요, 그냥. 그래서 그때 당시 서울 올림픽이 왜 중요하냐면 한국 사회가 되게 폐쇄적인 사회였는데 이걸 기화로 해서 좀 더 개방적이고 국제적인 사회로 이렇게 전환하는 중요한 역사적 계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구려에서 무슨 국중대회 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현대에 이르러서 처음으로 국제무대에 한국이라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이 2002년도 월드컵입니다. 월드컵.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주요한 역사적인 사건 가운데 1988년도 서울 올림픽의 주 경기장이었다. 이렇게. 자, 이제 요 해자를 통해서 그냥 이렇게 쭉 걸어가서 아마 목책 있는 데까지 아마 걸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1조부터 일어나서 여기 몽촌 해자란 말 들고 어떻게 하면 전체 면적은 36,000평이고요. 수심은 약 1.5m에서 2.2m, 둘레는 4.6km. 큰 겁니다. 방어형 인공석상, 그 옛날의 모습을 재현해놨다. 이렇게. 그래서 제일 억울한 사람이 저기 이 물 해자를 건너가가지고 저 꼭대기 올라갔는데 거기서 화살 맞고 죽으면 너무 억울한 거예요. 자, 1조부터 이동을 하겠습니다. 한 줄로 해서 시대의 기운을 받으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멋있잖아. 백제 근초고왕이 외행하게 준 하사품. 이날 한낮에 100번이나 단련한 강철로 칠지도를 만들었다. 이 칼은 동학 격정을 물리칠 수 있으니 대우국의 왕에게 나누어 줄만하다. 받아라! 이렇게.
뒤돌아보자. 손
그래서 백제가 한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백제라는 문화 자체가 대륙에서 온 문화, 그 다음에 해양 문화, 그 다음에 농경과 산악이 있는 토착 문화, 세가 결합된 다양성의 문화를 높이 평가해요. 융합된 문화. 그게 이제 여러분들 여기 나눠준 신문 첫 번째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대륙과 해양과 토착의 지리환경 요소가 융합된 문화.
2,
동아시아의 보편적 문화를 수용하고 전파하는 중심 역할.
3,
한성, 웅진, 부여, 익산 등 시대별 변화와 지역적 특성.
4.
백제의 고유성과 창조적 변용성이 인류 보편성에 합치.
예, 잘하셨습니다. 세계유산 이게 또 서울, 공주, 부여, 익산. 이 가운데 서울만 아직 세계유산이 되질 않았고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벌어진 사건 하나만 보면, 여기 보면 한성백제 10대 역사사건 볼까요? 자, 서기전 37년 뭐가 있었죠? 예, 한성백제 10대 역사사건 1번,
운조가 백제건국.
예, 2번,
하남 위례성 천도.
예, 그러니까 원래 수도가 하북이었는데 이쪽 하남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하남의 수도가 북성, 남성. 그래서 몽촌토성, 풍납토성. 그 다음에 3번.
고이왕이 낙랑서현을 점령.
예, 고이왕이 이때 저 중국의 요서 지역에 백제의 영역을 개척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4번.
고이왕이 율령을 반포.
예, 고구려는요 371년에 율령을 반포해요. 그러니까 백제가 지금 110년이나 앞서 있어요. 왜 그러냐?
교류가 백제가 훨씬 더 개방적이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근초고왕 고구려 남평양 점령.
이 남평양을 점령하면서 고구려의 어떤 왕이 전사를 했죠?
고국원왕.
고국원왕. 그죠? 그 다음에 6번.
근초고왕 왜왕의 칠지도 하사.
우리가 계단을 올라올 때 봤던 일곱 갈래 칼로 지금 어디에 있냐면 일본의 나라시에 가면, 천리시라고 있어요. 천리시. 거기 가면 석상신궁이 있어요. 그리고 384년
신유왕이 불교를 공의.
그 불교가 처음에 들어온 데가 뭐냐면 불법이 이루어진 한국. 불법이 이루어진 한국.
화성.
법성포.
법성포.
맞습니다. 법성포. 그래서 법성포예요. 불법이 처음으로 들어온 데 영암 법성포 일리 들어왔습니다.
영암 법이.
그 다음에 8번.
고구려와 광개토대왕 백제 침략.
예, 그래서 백제가 여기서부터 75년 동안 간접 지배를 받게 됩니다. 간접 지배를. 자, 그러다가 475년이 되니까 백제가 신라와 연합하니까 이번에 누가 쳐들어와요? 장수왕이 쳐들어오죠. 그래서 직접 지배 또 75년을 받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니까 간접 지배 75년, 직접 지배 75년에서 총 150년을 여기 고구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자, 두 번.
백제와 신라의 나주 동맹.
예, 그리고 10번.
백제 개로왕 피살, 웅진천도.
예, 웅진천도가 되면서 이제 한성백제의 시대는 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누구의 지배지가 되는 거예요? 직접 지배. 그때 그 제사를 주관한 사람이 제명 여왕이에요. 여왕이 왜 백제가 망했는데 백제인들과 함께 궁에 무릎을 꿇고 울면서 통곡을 했을까?
그 사람도 백제인.
정답! 박수! 네. 제명 여왕은 A가 서울. 근데 우리는 백제면 다 뭐 어디예요? 부여, 공주. 거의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서울은, 수도권은 백제 역사의 3분의 2가 형성된 거고 백제 문화의 뿌리와 줄기가 형성된 역사적인 곳이다.